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. 먼저는 어, 우리보다 더 어려운 장애인들을 섬기자 해서 선교회가 설립된 지 사 개월 만에 일 차를 했고요. 아무것도 없을 때 그야말로 어, 월급도 없고 직원도 없고 그저 렌트비만 겨우 천불 낼 수 있는 수준인데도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그러니까 겨자씨만한 믿음, 그 믿음을 하나님이 사용해 주셔서 뭐 일 차, 이 차, 오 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삼십칠 차, 아니 우리 선교회가 존재하는 동안에 이 사역은 계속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이번에 보내게 되는 것은 부룬디, 아프리카의 그 가장 가난한 어, 세 나라 중에 한 나라인 그 부룬디에 보냅니다. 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는 저희들이 어, 휴스턴, 어, 어, 허리케인 하비로 큰 어려움을 당한 그 휴스턴 장애인 사회에 에, 휠체어 등, 어, 여러 가지 의료기구를 보내서, 어, 약 칠백육십 명을 돕는 그런 물량이 에, 구월 중순에 그쪽에 도착했습니다. 뭐 생각도 못했던 거죠. 지금까지 미국은 부유한 나라고 물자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해외에 제삼 세계에만 도와왔는데 이번에는 그 휴스턴에서, 어, 도움의 요청이 왔습니다. 이메일로. 어, 그걸 보고 저희들이 그렇다. 우리가 미국에 살면서 그저 해외로만 아니라 미국의 그 주류사회에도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. 그분들을 돕자 해서 저희들의 그, 어, 이번 사역을 통해서 선행을 통해서 아주, 어, 자긍심이, 에, 높아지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.
대강을 좀 설명해 주실까요?
어, 네, 그 휴스턴에 나간 건 한 컨테이너 큰 거고, 이번에는 두 개의 큰 컨테이너가 이제 에, 실리는데 약 이천 명의 장애인들에게 도움을 주는 물량이 아프리카로 이제 이십구 일 날 선적이 됩니다.
네. 네.
내일 모레입니다. 이것은 우리가 했다기보다는 하나님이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을 사용해 주셔서 풍성하게 지금까지 채워주셨고 또 앞으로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